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면 우리가 새 마음, 새 뜻을 가지고 이렇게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어릴 적 새해 풍경이 기억이 납니다. 새해를 맞으면 아버지랑 목욕통에 가서 목욕을 하고 머리를 깎고 어머니가 사주신 새 운동화를 신고 그렇게 새해를 시작했던 기억이 납니다. 몸을 정갈하게 하고 그렇게 새해를 새롭게 열어가라고 하는 그런 뜻이 담긴 것이었습니다. 시인 구상님의 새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내가 새로워지지 않으면 새해를 새로 맞을 수 없다. 내가 새로워져서 인사를 하면 이웃도 새로워진 얼굴을 하고, 새로운 내가 되어 거리를 가면 거리도 새로운 모습을 한다. 새해를 맞았다고 해서 당연하게 새로워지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그런 시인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내가 새로워지지 않고서는 새로운 새해를 새 날들로 채워갈 수 없다는 그런 말에 공감이 되어집니다. 우리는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 하지만 과거의 인력에 끌려서 살 때가 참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랜 세월 내 몸과 내 마음에 새겨진 그러한 버릇들이 쉽사리 고쳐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불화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로마서 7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좋은 세상 그냥 바란다고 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새로운 세상을 살아내기 위해서는 혼신의 힘을 다해 걸음을 내딛고 또 사력을 다해서 노를 저어갈 때 비로소 새롭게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피와 땀이 하나가 되어야 하루 천리를 다닌다고 하는 한 혈마처럼 그렇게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때 우리에겐 새로운 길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새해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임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렇게 어제와 다른 나를 기대한다면 우리는 새로움의 도전 앞에 서야만 합니다. 오늘 맞은 이 아침은 사실 평범해 보이지만 기적처럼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암담하고 불확실성이 여전하지만, 그러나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낙심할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을 계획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당당히 이 시간을 맞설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이의 눈에는 밤이 낮보다 밝다라고 하는 말처럼 믿음의 횃불을 가진 우리에게는 지금 도리어 기회의 시간이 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능하신 하나님께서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이 고난의 시간, 역경의 시간, 이 어려움은 사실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겠습니다. 새 삶이 입구가 되어지며 다시 도약할 수 있는 그 기회로서 우리에게 이 시간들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시편 37편 4절 보니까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룰 것인가는 하나님의 몫입니다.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 주님과 동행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새롭게 하기를 원하시고 새 삶의 길을 열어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끌어 가시며 새롭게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먼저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옷을 입고 나아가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43장 18절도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과거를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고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 과거에서 벗어나 새롭게 되는 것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우리는 과거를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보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나를 변화시키는 것은 내 능력이고 내 노력이고 내 열심이고 내 애씀이다 하고 생각을 합니다만 이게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 길은 누구 안에 거하느냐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려놓음이라고 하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욕심도 내려놓고 우리 야망도 내려놓고 지난 아픔도 내려놓고 다 내려놓자 그랬어요. 그런데 얼마 안 가서 다시 주워 담아요. 다시 주워 올리고 있어요. 전에 버렸던 욕심도 다시 줍고 전에 버렸던 과거의 아픔, 상처도 다시 끌어안고 내려놓았다가 다시 주워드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더라. 여전히 내 안에 거하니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새롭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을 때, 그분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의 생존 방식은 무엇이냐? 주님 안에 거하는 것, 주님께 붙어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삶을 돌아보게 되면 우리는 어떤 만남들을 통하여, 이 만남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주체적으로 내 의지대로 늘 살아온 것 같지만 사실은 누군가를 만나서 누군가가 나에게 남겨준 흔적으로 사실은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나의 말투, 나의 걸음걸이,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 내 삶의 라이프 스타일, 이 모든 것은 누군가가 나에게 흔적을 남겨주고 영향을 끼쳐 주고 간 것이라는 거죠. 그렇게 볼 때 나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 분은 부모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스승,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만남의 사건들을 통하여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키십니다. 그렇게 언제나 우리의 변화는 만남들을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사람을 만나고 또 때로는 위기를 만납니다. 고난을 만납니다. 그 고난 속에서 나의 진면목을 발견하게 되고 그동안 나를 붙잡고 있던 것들, 나에게 붙어있던 것들이 떨어져 나갑니다. 사람이 떨어져 나가고 나쁜 습성이 떨어져 나가고 내 욕망의 덩어리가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그 위기와 고난의 태풍을 만날 때 비로소 바로 세워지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또 우리는 말씀을 깊이 만남을 통하여서 그 살아 역사하는 골수를 쪼개는 내 생각을 변화시키고 인생의 전환점을 이루는 그 말씀과의 만남을 통하여 우리 또한 새롭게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볼 때 우리 인생에서 기적과 같은 만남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나를 찾아오신 주님, 그 주님을 만날 때 우리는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고 변곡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인생이 완전히 거듭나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사건은 무엇일까요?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를 살리는 사건이며 새로운 생명을 부여하는 사건이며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그러한 사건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과거를 벗어버리고 다시 시작하게 하는 그 사건이 뭐냐? 바로 십자가의 사건이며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어질 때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인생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십자가는 지난날 나를 붙들고 있던, 발목 잡고 있던 과거를 초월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새 인생을 살아가게 만듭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지난날의 나의 욕망과 야망과 죄를 박아버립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요. 주님 달리신 십자가, 그 십자가 나도 함께 박히는 거죠. 그래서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님과 한 몸, 한 운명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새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우리는 거룩한 부르심에 헌신할 때에 과거를 벗어버리고 새 삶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사야 43장 21절 말씀 보니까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은 생의 시간이 거듭될수록 고단합니다. 오래 살면 인생이 쉬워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힘겹고 어렵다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몸 쓰는 일을 하면 몸이 다치고 마음 쓰는 일을 하면 마음이 다친다고 그랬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내 몸, 내 마음 이곳저곳이 상처들만 가득합니다. 사람을 만나면 만날수록 아픔이 많고 상처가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나아가 그분과 함께 동행하게 되면 주님께서 나를 불러 하고자 하는 그 뜻에 나를 합치시키게 되면 내 삶의 피해와 상처는 도리어 아름다운 스테인글라스처럼 더 영롱한 빛깔을 내는 모습으로 바뀌어져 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고와 같이 불어두지 아니하시고 부르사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동행하자, 나를 따라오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이것을 철저하게 들은 믿음의 사람이었죠. 빌립보서 3장 13, 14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지난 과거의 영광, 지난 과거의 상처 다 내려놓고 오직 한 길, 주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향하여 내가 달려간다. 인생의 방향이 정확하게 정해진 사람, 인생의 가치가 무엇인지 명확한 사람은 고민하지 않습니다. 힘겨워도 그 길을 가는 사람은 도리어 즐겁습니다. 오늘 이것이 없어서 내가 왜 사는지, 무엇을 향하여 달려가야 되는지 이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어도 절망해요. 집을 사도 절망해요. 주변 사람이 가득해도 상처투성입니다. 살 맛이 나지가 않는 거예요. 건강해도 비참해요. 병이 들면 더 비참해져요. 그러나 내가 달려갈 푯대, 방향이 분명하고 내 소명의 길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아파도 괜찮습니다. 내가 짊어진 그 짐이 가장 가치로운 것임을 아는 사람은 갈팡질팡하지 않기 때문에, 선명하기 때문에, 그 짊어진 십자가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것이라면 도리어 행복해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내 몸에 남겨진 십자가의 흔적, 내 인생에 남겨진 십자가의 흔적을 영광스럽게 여기기 때문에 주어진 생애를 뚜벅뚜벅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느 날 마리아에게 천사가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음을 들려줍니다. 누가복음 1장 30절 보니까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근데 그 은혜가 구세주를 잉태하는 것이고 자기 몸에서 키워내는 거예요. 여러분, 마리아는 당혹스러웠습니다. 인간의 지식과 이성과 지혜, 경험을 뛰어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함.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경수가 끊어진 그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잉태한 그것을 보게 하심으로 마리아에게 확신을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십자가를 부여하셨습니다. 소명을 주셨어요. 말씀이 육신되어 오시는 그 주님을 자기 몸으로서 키워내는 그 사명을 부여하신 겁니다. 이 어린 소녀 마리아는 그것을 믿음으로서 받아냅니다. 누가복음 1장 38절 보니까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자기의 몸으로서, 자기 생애 시간으로서 받아내는, 믿음으로서 받아내는 사명을, 그 소명을 받았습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반드시 반드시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이루어진다고 믿은 그 사람에게 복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소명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부르심은 무엇입니까? 나를 통하여 이 세상을 축복하자고 하시는 거죠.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세상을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는 세상의 복이다. 요셉이 보디발 장군 집에서 있을 때에 형통한 자가 되었고, 그래서 그 집이 형통한 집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것이. 여러분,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교회를 통하여 이 세상을 축복하기 위함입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 사람들이 교회 건물을 가지고 탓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 주차장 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인들을 보고 뭐라고 하는 거잖아요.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니까.
여러분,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보니까 너희 안에서 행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의 소원되게 하신다는, 우리의 소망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이 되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감화시키셔서 주님의 거룩한 도구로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021년 새해 우리 교회는 사도행전적 교회를 꿈꾼다라고 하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첫걸음을 뗐습니다. 지금 지구촌은 가장 어둠의 때를 맞이했습니다. 어떤 나라도 지금 다 어둠 속에 거하여 있습니다. 어디 한 곳 몸과 마음 의지할 곳이 없어요. 어디 한 곳 자기 의탁할 곳이 없습니다. 이러한 때야말로 빛을 비춰 진리를 가르칠 이정표가 필요하고, 그 상처 입은 영혼들을 품에 안고 치유할 그 사랑이 필요합니다. 교회야말로 바로 이때를 위하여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이 아닌가? 2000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가장 어려움의 때, 이전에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러한 가장 큰 고난 속에 처해져 있을 때, 이때야말로 교회가 교회가 되어야 될 때가 아닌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축복하기를 원하시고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 앞에 나를 합치시키고 동행할 때 우리는 과거를 벗어버리고 새 삶의 길로 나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새 인생의 기쁨을 맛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꾸만 옛날의 방식, 옛날의 모습, 과거의 내 모습 돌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더 비참하고 더 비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난날의 과거를 벗어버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새 옷을 입고 새 길을 따라 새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꿈을 내 꿈 삼고 그렇게 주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 나아갈 때 2021년 새해는 축복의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내가 기도할 때마다 기도의 응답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축복할 때마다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지난 몇 달 동안 하나님께서는 주일 새벽 3시에 저를 계속 깨우셨어요. 오늘 새벽도 3시에 제가 일어나서 거실에서 엎드려 가지고 여러분의 가정, 자녀를 위하여 축복하며 계속 기도했습니다. 나중에 무릎이 아파서 더 이상 무릎 꿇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우리 온 교우들의 사업, 직장, 가정, 자녀 건강을 축복해달라고 주님께서 깨우셔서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에 따라서 헌신하게 된다면, 순종하게 된다면 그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서 여러분 나아가십시오. 세상의 말들이 아닌 주의 말씀 붙잡고 나아간 자에게 그 말씀의 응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